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지금 녹화 시간은 십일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원래 월요일 아침 영상은 금요일날 녹화를 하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그 녹화 시간을 미뤘습니다. 그 미룬 이유가 미 증시가 중요한 변곡점 자리에 있어서 그 흐름을 확인을 하고 녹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뤘는데, 미 증시 흐름을 확인을 해본 결과 매우 좋지 않은 그런 흐름으로 지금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해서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장중에 이렇게 갭하락식을 시작해서 이렇게 상승을 한 거고요. 제가 가장 기대했던 그런 흐름은 이렇게 추세 하단선을 깨자마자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 위로 올라타는 흐름을 기대를 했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이렇게 갭하락을 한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형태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주는 의미는 이제는 이렇게 그동안 계속 지지를 해줬던 추세대 하단을 거의 확실히 깨버렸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동안 이렇게 착실하게 지지를 해줬던 이런 추세대 하단선이 깨지는 경우에는 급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실전에 보면 정말 많기 때문에 지금 시점은 포지션 정리를 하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셔야 되는 그런 자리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파동의 흐름을 보면서 현재 상태를 진단을 하는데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자리가 정말 위험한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위치가 왜 위험하냐면, 이렇게 그동안 지지를 해줬던 추세 저점을 이어보고 그 저점을 평행하게 이렇게 그어 봤을 때 이 추세의 끝자락에서 추세 상단선과 부닥치는 자리이기 때문인데요. 추세 하단에서부터 바로 이렇게 상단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추세 상단에서 추세 하단부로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이 생긴 겁니다. 자, 이 자리에서 워렌 버핏이 은퇴를 했고, 이 자리에서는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가 은퇴를 했는데요. 지수가 이렇게 고점이고 이제 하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찰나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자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수 흐름 살펴보면은 그동안 이렇게 파란색 선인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있었다가 이제 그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조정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때 미리미리 현금을 어느 정도를 확보를 해 놓으시는 것이 주가가 저점에 떨어졌을 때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본인 자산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미리 대비를 안 한 사람에게는 이번 지수 하락이 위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미리미리 대비를 한 사람들에겐 이번 지수 하락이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미리 준비를 해두시고요. 자, 이번 주 증시 일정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월요일에는 그린광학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요즘 신규 상장주들이 강하게 수급이 몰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단타를 즐겨 하시는 분들은 한번 흐름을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화요일은 더 핑크퐁 컴퍼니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애기 키우신 분들은 너무나도 익숙한 회사이죠. 나름 name value가 있는 회사니까 흐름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이번 주 수요일에 조금 중요한 이슈가 몰려 있습니다. 일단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고요. 그 다음 엔씨소프트 아이온 투 정식 출시일이 수요일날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아이온이 나름 엔씨소프트의 간판급 게임이기 때문에 아이온 투 흥행하는지 여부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겠고요. 가장 중요한 행사가 바로 한국과 유에이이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행사인데요. 자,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칼리드 아부다비 왕세자 회담 이후에 후속으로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여기에 참석 기업들이 우리나라 간판급 기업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는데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때 중요한 투자 및 계약 논의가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요. 자, 주요 의제 및 논의 분야가 에이아이 첨단 기술, 그 다음에 방산 및 안보, 에너지 원전, 식품 소비재 이 네 가지 분야에서 논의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이고, 따라서 이곳에 참석한 회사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관련주들 흐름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일단 삼성전자, 그 다음에 한화그룹 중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 현대차, 한국전력 및 두산에너빌리티, 그 다음 삼양식품 흐름을 잘 보시는 것이 좋은데, 이 다섯 종목 모두 현재 주가의 위치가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옥석을 가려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냐면 이렇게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꺾이려고 하는 그런 종목을 이런 재료가 있다고 공략하시면 주가가 앞으로 더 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지금 바로 올라간다기보다는 이렇게 충분한 조정을 만들고서 올라가는데 이 시기에 좋은 재료가 나왔다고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여기서 삼성전자나 현대차, 한국전력까지는 크게 걱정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인데, 방산 쪽이나 아니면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상태이고 아직 충분한 조정이 진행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매매를 하실 때 주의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사가 있다는 거 한번 주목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수요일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에 관련해서 거품이다 논란이 있는데, 이번에 엔비디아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오면 그래도 그런 거품 논란은 어느 정도 잠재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중요한 뉴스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자동차 관련해서 좋은 재료가 나왔는데요. 정부가 K-모빌리티 글로벌 선도 전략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율주행차를 적극적으로 양산을 할 계획인데 이천이십팔 년도부터 자율주행차 본격적으로 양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관련 제도를 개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즉 규제를 대부분 풀어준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과 중국의 자율주행 기술 수준을 전부 따라잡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보조금도 이렇게 크게 늘어나게 되겠고, 내연차 부품기업의 칠십 퍼센트를 미래차 부품기업으로 전환을 시킬 예정인데, 한마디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겠다는 얘기죠.
자, 따라서 앞으로 자율주행 섹터라든지 전기차, 이차전지 이 세 개의 섹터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그런 산업이 되기 때문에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부터 현대차 계속 주목을 해봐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현재는 이러한 고점에 있는 매물을 소화 중에 있고 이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조만간 이러한 고점을 넘어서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종목이니까 현대차 흐름 앞으로 잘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자, 자율주행 섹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현대오토에버와 에스오에스랩 등 몇 가지 종목들을 잘 흐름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드렸는데, 현대오토에버는 이렇게 상한가를 간 이후에 추가적으로 더 강력하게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현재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추세가 이러한 채널 라인을 타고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고려를 한다면 이러한 추세대 하단부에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이 좋고요. 자, 에스오에스랩이라는 종목도 그동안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 채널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별다른 움직임 없이 이렇게 멈춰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추세대 하단선에서 공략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나중에 이렇게 주가가 강력하게 상승해서 이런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 이후에 지지를 할 때 공략을 해보시던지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큰 틀에서 보면 자율주행 섹터는 정부에서 밀어주는 그런 섹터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관심 종목에 계속 넣어두시고 흐름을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으로 이차전지 섹터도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 자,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최근 수급이 들어오면서 단기간에 이렇게 상승해줬지만 바로 이렇게 올라가기보다는 한번 크게 조정을 보였다가 크게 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전기차 판매가 감소되면서 실적이 안 좋게 나오고 있었는데 이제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지면서 이에스에스 시장이 많이 확장이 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는 로봇에서도 배터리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다시 주목을 해야 되는 그런 섹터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수 조정 구간에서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을 때 이런 저점 구간에서 공략을 해보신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흐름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유독 원전 관련 뉴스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영국이 롤스로이스와 에스엠알 건설을 확정 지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와도 협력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뉴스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현재 기자재 공급 논의 중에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두산 에너빌리티 호재 공시가 나온지 여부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런 뉴스가 나온 것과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매수 시점인가라는 부분에서는 별개로 생각하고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온 다음에 꺾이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이렇게 이십이 선 아래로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밀렸다가 바닥을 잡고 다시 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적기는 아니고 나중에 주가가 좀 더 하락을 한 다음에 이런 백이십이 선 부근에서 지지 흐름이 나오고 나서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 이러한 자리에서 한번 흐름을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 며칠 새 독감 환자가 늘어나면서 독감 관련해서 이렇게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일주일 전주 대비해서 무려 환자 수가 백이십이 퍼센트나 급증을 했다고 하는데요. 작년 같은 시기보다 열두 배 이상 많으며 이 개월 빨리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 질병 테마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 중에 수젠텍이라는 종목, 이번에 이렇게 지수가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었는데요. 이번에 파동 흐름상 이렇게 수렴을 한 상태에서 상승 방향으로 턴을 시켰고, 그 다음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이렇게 수렴이 진행된 상태이고, 더 큰 그림에서 보더라도 결국 이렇게 수렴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힘이 매우 크게 응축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니까 자, 이번 주는 이 종목 흐름 한번 체크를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의미 있는 장대 양봉 시간인데요. 오늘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은 엔케이라는 종목이 나왔습니다. 엔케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 이후에 바닥을 이렇게 잡고 오늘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은 스타일이 한번 이렇게 시세가 들어오면 강력한 상한가로 이렇게 올라가주는 성향이 있는데 시세 탄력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현재는 상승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잡고 위로 더 올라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볼 수 있겠는데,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 이제 앞으로 눌림 조정 구간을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되겠죠. 앞으로 흐름은 뭐 원음봉으로 갈지 투음봉으로 갈지 쓰리음봉까지 갈, 만들고 갈지 아니면 옆으로 기간 조정 흐름을 보였다가 올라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흐름을 계속 보면서 매수 자리를 찾아보셔야 되는데요. 이런 상한가 다음 날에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나름 공략 방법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다음 날에 이렇게 그 다음 날의 흐름을 체크를 해보고 나름 의미 있는 지지 흐름이 나온다면 차분히 기다리셨다가 상승 직전부터 이렇게 공략을 해서 바로 수익을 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근 제가 소개해드린 유니테크노라는 종목 저도 매매를 참여했었는데 급등 직전에 이렇게 분할로 매수해서 정리를 하고 나왔는데요. 매수해서 수익까지 시간이 고작 이십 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정확한 타점을 잡는 노하우는 실전 타점 마스터북을 공부를 해보시면 배워보실 수가 있고요. 자, 타점 마스터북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 채널에서는 뉴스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장중에 제가 기사들을 전부 다 읽어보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S급의 기사들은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해서 뉴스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에 필요한 핵심 정보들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뉴스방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뉴스방에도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자, 뉴스방은 채널 상단 텔레그램 주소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지수 상황이 당분간 어려울 수 있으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대응을 해 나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